안녕하세요, 담다입니다. 오늘은 물속에 있는 캐릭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물속 캐릭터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빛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머리카락이에요. 머리카락. 오늘은 이 두 가지를 포인트로 잡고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머리카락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주인공들이 물속에 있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몸이 먼저 움직이고 머리카락은 나중에 따라가고 움직이는 시간은 더딥니다. 움직임을 멈추면 머리카락은 멈추지 않고 운동 방향으로 휘날립니다. 그리고 약간 얇게 뻗어나온 머리카락도 꽤나 있을 거예요. 어, 그러한 것들을 포인트로 그려주면 됩니다. 저는 이 그림처럼 캔버스가 허전하지 않게 머리카락에 리듬을 주어 이런 식으로 표현했고요. 운동 방향은 이쪽이었는데 살짝 멈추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앞쪽으로 나오면서 약간 멈춰지고 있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다음은 색상입니다. 기본적인 묘사를 끝낸 캐릭터 위에 새 레이어를 추가해주고 Alt 플러스 그 레이어와 레이어 사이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레이어가 종속이 돼요. 그리고 Multiply로 바꾸게, 바꿉니다. 한글 버전으로는 곱하기예요. 그리고 파랑색으로 색상을 선택하신 후 Alt Delete를 눌러서, 어, 색을 채워줍니다. 그리고 똑같이 레이어를 또 추가해 주시고 또 Alt 그리고 Alt를 누르면서 레이어와 레이어 사이를 눌러서 종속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dodge 종류를 선택할게요. 저는 컬러 dodge를 선택했습니다. 컬러 dodge를 선택해 주신 후, 어, 원하시는 빛의 색깔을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에 브러쉬는 좀 날카로운 브러쉬를 사용하겠습니다. 이제 빛이 뒤에서 온다고 생각하세요. 볼게요. 이런 식으로 빛을 표현해 줍니다. 지금 혹시라도, 어, 색깔이 마음에 안 드시더라도 상관하지 않고 계속 쭉쭉 그려주세요.
계속 빛을 찾아서 계속 계속 합니다. 그리고 옆구리에도 빛이 들어온다고 생각하고 빛을 표현해 줄게요. 그 다음에 머리, 등 뒤에 머리카락 사이로 빛이 들어옵니다. 음, 이렇게 첫 번째 묘사했을 때 빛이 들어오는 것을 좀 더 명확하게 구분을 하면 지금처럼 그거, 그 위에 따라서 빛만 주면 돼서 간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어요. 음, 이런 식으로 빛을 계속 계속 찾아주세요. 이제 어느 정도 찾으셨다고 생각하시면 다음 단계를 넘어가 볼게요. 여기 뒤에도 좀 밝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반사되는 빛도 있을 것 같고 빛이 흐려지는 효과를 내볼게요. 그 다음에 지금 그림이 많이 어두우니까 살짝 컨트롤 U를 눌러서 밝게 조정해 볼게요. 그 다음에는, 어, 이제 빛에, 물 속에 빛이 있으니까 약간 청량함이 있을 거 아니에요. 또 레이어를 추가해 주시고 이번엔 약간 민트 쪽에 가까운 하늘색을 선택해 줄게요. 그 다음에 오버레이 레이어로 바꾸시고 이 약간 머리카락이 숱이 별로 없는 이 부분을 이 부분에 multiply를 줍니다. 그러면 한층 더 물속에 있는 것 같으면서 맑고 깨끗한, 어, 신선한 파랑색을 사용하면 청량함이 좀 부각이 돼서 그림이 참 맑아지고 예뻐져요. 이런 식으로 하고, 음, 이제 스크린이랑 오버레이를 좀 더 섞어 볼게요. 스크린.
좀 멀리 나가 있는 캐릭터가 앞, 카메라 앞에 보다 멀리 있는 것들은 이렇게 날려서 거의 안 보일 지경이 돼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피부 위 같은 경우에도 약간 파란색 계열을 집어넣어서 은은하게 반사되는 효과를 줄게요. 음, 이제 이 위에 물방울이나 물방울 나 여기 물결을 좀 표현해 준다면, 음, 좀 더 물에 있는 것 같고 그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물속에 있는 캐릭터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혹시 좀 더 그림의 피드백을 받으시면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담다 클래스에 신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